우리 순심이는 이렇게 이제 밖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싸우네. 순하지도 않아, 너 보니까. 왜 그래? 만도리 오빠한테 가고 싶어? 이거 만도리 오빠 그러니까 고개를 이렇게 하네. 만도리? 만도리 오빠가 좋아? 나봐. 어이구, 좋아, 벌써부터. 벌써 나가는 거 알아. 여기다 발 놓고, 옳지, 옳지. 옳지, 발 놓고. 이쪽에다, 이쪽 발. 옳지, 옳지. 이거 알아. 벌써 알아. 어떻게 하는지 알아, 벌써. 영리해가지고. 여기다 이거 하고, 이제 나가는 거 알지? 응? 자. 자. 어이, 벌써 딱 나가네. 이거 앞에 나가네, 벌써. 벌써 앞에 나가네. 가자. 응? 앞에, 잠깐, 잠깐. 이상하게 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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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잘못 들어갔어. 거꾸로 들어가, 이상하게 들어갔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응. 응. 자. 자, 가자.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자, 찍자. 자, 우리 그 탄돌이하고 성품 테스트만 하죠. 자, 포스만 보는 거예요. 절대 싸워서는 안 됩니다. 기량 테스트.
자, 아이고, 아유, 탄돌이 너도 대단하다. 어? 우리 탄돌이 지금 다 저 피부병 난 거 지금 까맣게 털 나고 있어요. 막 다 여기 일로 와봐, 여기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탄돌이도 지금 제 개가 아니에요. 근데도 말이 잘 들어. 어머, 이런데 막 털이 다 빠져가지고 막 피가 질질 흘렀는데 새로운 털이 나오고 있고. 이쪽으로 봐봐, 이쪽 봐봐, 이쪽 보자. 이쪽 봐봐. 여기도 지금 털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다 피가 핏물이 흘렀는데 털이 까맣게 되면서 이제 털이 나오고, 귀 뒤에 여기 피 질질 나는 것도 이제 치료가 되고 있고. 어휴. 개들도 다 알아요. 개들도 자기한테 이렇게 잘 해주는 사람을 안다 이거죠. 보이냐? 가만있어 봐. 내가 보이나 모르겠다. 자기 이제 자기한테 잘해주는 거를 안다 이거예요. 얘는 아직 혈통서를 받아보지 않아가지고 얘가 몇 살인지도 몰라요, 저는. 자기가 아는 거야. 이 사람은 좋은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다. 최소한 동물들도 그건 안다는 거죠. 탄돌이, 탄돌이. 이거, 아이고, 탈락. 탄돌아, 너도 고생이 많았다. 너도 고생이 많았어요. 어이. 이거 막 질질하고 약만 뿌리려고 그러면 물려고 그래, 저를. 아, 얼마나 쓰라린지. 너도 내가 좋아? 응? 너도 내가 좋아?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그래.
아이고, 위험해. 둘이 싸우니까. 우리 이제 황돌이가 아빠를 조금씩 딛기 시작했어요, 이제. 아빠를 조금씩 딛고, 딛네. 많이 나섰나 봐. 황돌아, 고생한다, 진짜. 우리 황돌이. 응. 고생해, 우리 황돌이. 일로 와. 우리 황돌이 일로 와. 주한아. 일로 와, 우리 황돌이. 심하게 다 물렸는데, 아주 그냥. 주한, 이리 와. 주한. 주한. 헤헤헤, 이고. 아이고, 너도 그냥 가만히 안 있네, 아주 그냥. 아이, 난리네, 아주. 일로 와, 우리 황돌이. 황돌. 아이고, 그래, 핥아라, 이거 빙그레 핥아. 일로 와, 일로 와. 황돌, 일로 와. 이리 와, 황돌이. 이리 와. 괜히 싸우려고 일로 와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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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덩어리, 돌덩어리. 돌덩어리. 어휴, 너는 뭐. 와, 뭐 쇳덩어리 같아. 자, 인사 좀 해. 황돌이, 우리 황돌이입니다. 흑거미 손자. 흑거미 손자에서 이렇게 좋은 강아지가 나옵니다. 아직도 근육이 아직 안 풀렸다. 아직. 잘 먹으니까 그래도. 잘 먹어서 다행이다. 조한이. 아, 잠깐만.
우리 그 협회 종견입니다. 우리 황돌이. 아, 고생한다. 감사합니다. 이거 고생해. <laughs> 이거 고생한다. 얼마나 아프냐? 와, 두상이 좋아. 우리 황돌이는 두상이 좋아. 옳지, 옳지. 아니, 그래 가지고. 아이고. <laughs> 빨리 나서라. 아이고.